모니터 크기에 맞는 완벽한 작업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? 컴퓨터 책상 연장 접이식 데스크탑 확장보드 펀치프리 키보드 스탠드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필요한 만큼 쉽게 확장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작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펀치프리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편안한 작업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컴퓨터 책상 연장 보드를 통해 더 나은 생산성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